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많은 배우 사카구치 켄타로가 과거 나가노 메이와 교제했다고 합니다. 나가노 메이 기획사는 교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사카구치 켄타로는 4년째 3살 연상의 30대 후반 비연예인 여성과 교제하면서 동거했다고 하는데요. 확실한 증거는 없는데 이 비연예인 여성 A를 사귀는 기간과 나가노 메이를 만난 기간이 일부 겹치는 것 같다는 것이 주간지의 주장입니다. 많은 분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긍정적인 마음으로 제작 중입니다. 지금은 10만 구독자 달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구독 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사카구치 켄타로의 여친은 한국에 없었습니다. 사실 너무 우리나라 방문이 잦다 보니 분명 한국에 여자친구가 있을 것이다 라는 우스갯소리가 계속 흘러나왔는데요. 주간문춘이 9월 10일에 공개한 기사에 따르면 그렇지 않은 모양입니다. 사카구치 켄타로에게는 4년째 교제 중인 비연예인 여성 A가 있었습니다. 헤어 및 메이크업 아티스트라고 합니다. 2019년 사카구치 주연 드라마 이노센스를 찍을 당시 사카구치 켄타로와 인연을 맺은 이후 교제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현재 도내 고급 맨션에서 동거 중이라는 기사도 떴습니다. 주간문춘은 사카구치가 반려견을 산책하는 모습을 포착했는데 이후 A가 같은 반려견을 데리고 거리를 걷고 있는 것도 파악했습니다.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미 결혼할 사이로 공인될 정도로 가까운 사이였다고 합니다. 당연히 A는 가족들에게도 사카구치를 소개했습니다. 친구들에게도 남자친구랑 이제 결혼할 거야 라는 말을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30대 후반이라는 나이를 의식하면서요. 하지만 결론만 말하자면 두 사람이 지금은 사귀는 사이는 또 아니라고 하네요. 팬들 가슴을 찢어지게 해놓고 헤어졌다고 하는데 그 사연은 뒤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왜 불륜녀 나가노 메이 이름이 등장한 것일까요? 보도에 따르면 사카구치 켄타로가 A와 동거하고 있을 당시 나가노 메이에게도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서 교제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다리였다는 건데요. 사카구치는 A와 헤어지고 나가노 메이와 계속 함께하고 싶었지만 그놈의 우유부단한 성격 때문에 실패했다고 합니다. 나가노 메이와 사카구치 켄타로는 과거 영화 내 이야기와 가면병동을 통해 인연을 맺은 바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메이타로로 불리면서 아끼는 조합이 되었는데요. 두 사람은 실제로도 친해 보이긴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카구치가 배우 타카하타 미츠키랑 교제할 당시에도 나가노 메이가 사카구치에게 너무 친한 척을 했다고 해서 악플에 시달린 적도 있었는데요. 당시 타카하타가 나가노 메이랑은 공연하지 않겠다고 NG를 걸었다는 찌라시 기사도 있었습니다. 이건 뭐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암튼 타카하타와 헤어진 뒤에 A와 교제가 시작된 것은 맞는 것 같은데 A와 나가노 메이를 만난 기간이 문제인 겁니다.
나가노 메이의 기획사는 과거 두 사람이 교제한 것은 맞다고 인정했지만 그 당시 다른 사람과 교제하고 있다는 것은 몰랐다고 밝혔습니다. 사카구치 켄타로 측은 나가노 메이와의 교제에 대해 어떠한 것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주간 문춘에 따르면 A와 동거하고 있을 당시 나가노 메이와 양다리를 걸쳤는데 그 사실을 A가 알게 된 이후 A와 나가노 메이는 전화통화까지 했다는군요. 여튼 사카구치와 헤어질 수밖에 없게 되어 슬픔에 빠진 나가노 메이가 다나카 케이와 불륜에 빠지게 된 것이 타임라인이라는 주장입니다. 나가노 메이와 사카구치 켄타로는 2022년 중반부터 가까운 사이가 됐습니다. 프라다 주최 행사에서 오랜만에 만났는데 당시 사카구치는 메이와 오랜만에 만났다면서 2022년 7월 21일 자신의 인스타 피드에 two shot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때부터 가까워졌는데 주간 문춘에 따르면 나가노 메이는 자랑스럽게 사카구치 켄타로가 계속 자신에게 강하게 대시하고 있다고 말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차피 결혼할 거니까 들켜도 상관없다고까지 했다는군요. 그래서 밖에서 데이트할 때도 손을 잡고 다녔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동종업계에 있던 A의 귀에도 이 이야기는 흘러들어갔고 결국 사카구치는 A에게 나가노 메이와의 관계를 고백했습니다. 곧바로 A는 사카구치 핸드폰으로 나가노에게 전화해서 제정신 있냐면서 내 남친 만나지 말라고 강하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습니다. 드라마를 볼 필요가 없죠. 사카구치는 2023년 11월 무도관에서 개최된 나가노 메이 단독 이벤트에도 몰래 참석했습니다. 당시 기자가 목격을 했다는데 키가 크고 얼굴이 작은 남자가 검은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있었다고 합니다. 기간을 따지면 A를 만나고 있을 때인데 나가노 메이의 팬미팅까지 위험을 무릅쓰고 방문한 모양입니다. 사랑의 힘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는 하는 것 같죠. 또한 당시 사카구치는 나가노 메이에게 응원 영상도 보냈습니다. 메이라고 부르면서 축하를 해줬다고 하는데요. 교제 중에 저런 메시지 영상을 보낸 것을 보면 팬들을 기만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문제는 사카구치 켄타로의 성격이라는데요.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사람은 착한데 세상 우유부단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모든 관계를 정리하지도 못했고 A와도 헤어지고 싶은데 그것도 입 밖에 내뱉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A에게 세계로 나가서 활동하고 싶다. 그래서 결혼을 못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별 이후로 세계적으로 활약하고 싶다는 것이 뭔 소린가 싶은데 우리나라에서 좀 알아주고 좋아해주니까 K컬처와 함께 걸어가고 싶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블랙핑크 리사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것도 그런 포석이었던 것 같아요. 사카구치의 기획사는 아이러니하게도 나가노 메이의 불륜 상대인 다나카 케이와 같은 트라이스토입니다. 이 기획사의 회장은 주간 문춘과 인터뷰를 통해 A와 사카구치가 교제하고 동거한 것을 인정했습니다.
동시에 A가 결혼을 바라는 것을 알면서도 확실하게 자신의 의사를 말하지 못한 것은 사카구치의 잘못이라고 말했습니다. 주간 문춘이 취재를 시작했다는 것을 듣고 난 이후 용기가 생긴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A에게 헤어짐을 고했고 현재 A가 집을 구할 때까지 본인이 다른 곳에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사 내용이 맞다면 사카구치가 나가노와 바람을 폈음에도 용서를 해준 A와 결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헤어졌다는 겁니다. A는 오사카 출신입니다. 여기서는 모자이크한 사진밖에 올릴 수 없지만 실제 사진을 봤는데 매우 사랑스럽고 귀여운 분위기를 풍기는 분입니다. 주변 평판도 매우 좋습니다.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매우 밝은 성격이라 수줍은 사카구치와도 잘 맞았을 거라는 것이 주변인들의 평입니다. 실력도 좋다고 합니다. 미용 전문학교를 졸업 후 도내 유명 살롱, NTV 방송국 헤어 메이크업 회사에서 근무했습니다. 2020년 독립한 이후에도 유명 배우들을 꽤 많이 담당하면서 잘나가는 헤어 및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이름을 날리고 있다고 하네요. 현재 사카구치 켄타로의 전 여친이기도 한 배우 하루를 담당하고 있으며 나가노 메이의 불륜 상대인 다나카 케이도 불륜 보도 전부터 담당하고 있습니다. 업계 내에서도 사카구치와 A 두 사람의 관계는 이미 유명했고 오래 사귀고 있었기에 다들 결혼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했다는군요. 기사 내용만 보면 A가 너무 불쌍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나가노 메이와 사카구치 켄타로가 사귄 것도 맞고 사카구치가 A를 만난 것도 맞지만 사카구치가 A와 나가노 메이를 동시에 만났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뭔가 좀 더 정확한 내용이 나온다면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라미의 멀티뮤지엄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응원의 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